이불을 고를 때 어려운 점이 많다고 하시는데요. 어떤 브랜드를 선택할지, 소재는 무엇이 좋을지, 가격은 합리적인지 여러 가지 고민을 하시다가 타 제품이랑도 한번 비교해 달라는 요청이 있으셨어요. 오늘은 침구에 대해 관심이 있는 분들, 그리고 나만의 취향이 묻어나는 인테리어를 추구하시는 분들께서 엄청 애정하시는 브랜드 테클라의 베딩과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이고 싶은 플리즈슬립의 베리웜 프리미엄 클래시코 라인을 비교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두 브랜드 모두 각각의 장점이 있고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는지 침구 제작자의 매와 같은 눈으로 객관적인 시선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이불을 선택하실 때 알아야 할 필수 정보와 어떤 부분을 고려해서 나에게 꼭 맞는 이불을 선택하면 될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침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을 해주시면 다음에 저희 채널을 찾으실 때 편하실 거예요. 좋은 이불은 좋은 잠으로 우리를 안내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하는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입니다. 짠! 저희가 먼저 이렇게 세팅을 해보았는데요. 두 제품의 스펙을 먼저 비교해 드릴게요. 사이즈는 두 브랜드 모두 이제 슈퍼 싱글은 160에 210, 그리고 퀸 사이즈는 200에 230, 라지 킹은 220에 240 모두 동일하고요. 퍼켈 방식으로 이제 평직 방식으로 제작이 되었고 면 100% 혼용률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워싱 가공이 들어간 것까지는 이제 무척이나 동일하게 보여지고요. 차이점으로는 면의 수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스펙 부분은 비슷한 부분이 많아 보여요. 오늘 세팅한 상품은 이쪽이 테클라 상품 슈퍼 싱글 사이즈 호퍼 스트라이프, 그리고 이쪽이 베리웜 클래시코 라인 로얄 화이트 색상 슈퍼 싱글 사이즈입니다. 오늘 비교하는 테클라의 호퍼 스트라이프 이 상품은요, 크림빛이 도는 이제 아이보리 바탕에 약간 브릭 컬러 느낌 나는 이제 브라운 컬러의 스트라이프 모양이 있는 디자인인데요. 보시기에도 색감이 다채롭고 패턴 역시 감성적이면서도 특별하네요. 그리고 저희 베리웜 호텔 이불 커버는 고급스러운 호텔룸에서 사용되는 디자인으로서 세련되면서 클래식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의 경우 사용자의 취향과 인테리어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불 커버 별도 타입의 장점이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패턴이 있는 테클라 스타일 또는 이렇게 클래식한 무드의 호텔 이불 스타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시면서 기분 전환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불 커버 별도 타입은 다양한 내부 충전재를 활용할 수가 있어서 여름에는 얇은 두께, 겨울에는 두꺼운 두께, 겨울에도 맞는 두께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리뷰를 해볼 텐데요. 가장 중요한 소재와 촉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테클라의 이불은 상세 페이지의 정보를 확인하면 포르투갈에서 제작이 되었고 200 thread count 200TC로 표기가 되어 있어요. 이건 우리나라로 따지면 면 40수 정도 될 것 같거든요. 보통 4성급 이상 호텔에서 사용하는 게 한 면 60수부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고가의 호텔에서는 면 120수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편적으로 수만 보면 스펙은 조금 낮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하지만 100% 오가닉 코튼을 사용하고 있고 스톤 워싱 처리로 부드러운 촉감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추가로 오코텍스 인증을 받았습니다. 저희 호텔식 침구 클래시코의 경우는 제작은 국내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면 100수를 사용했습니다. 470 밀도로 고밀도로 제작이 되어 있는 상품이고, 40수나 60수 같은 면의 수는 숫자가 높아질수록 실이 얇아지면서 먼지가 덜 나고 촉감이 부드러워지는 대신에 면이 약해지는 단점이 있어요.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클래시코는 고밀도 400TC로 촘촘하게 제작을 하면서 부드러운 촉감도 그대로 살리면서 튼튼함까지 잡아냈습니다. 밀도가 높다 보니까 이불 자체 무게도 조금 나가는 편입니다. 두 상품 모두 동일하게 세탁 시에 변형되는 부분과 이불 자체에서 나는 먼지를 없애기 위한 워싱 가공이 되어 있어서 살짝 매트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클래시코가 아무래도 테클라의 제품보다는 면수가 높은 편이라서 촉감 부분은 조금 더 부드럽고 매끄러운 편입니다. 실제로 만져보면 테클라 같은 경우는 두께감은 얘가 조금 더 있거든요. 아무래도 면 40수 정도다 보니까 두께감은 조금 더 있는데 촉감 부분이 이제 비교했을 땐 좀 덜 부드럽다 이런 느낌이 좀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예쁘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클래시코 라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삭바삭한 소리, 그리고 촉감도 부드럽고 조금 이게 땡땡한 매끈매끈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피부가 약하시거나 부드러운 촉감을 선호하시는 분, 그리고 이불에서 나는 그런 바스락바스락하는 백색 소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온도 같은 거를 비교를 해보면 온도가 저희께 조금 더 낮습니다. 더 낮아서 쾌적한 느낌이 조금 더 드는 것 같아요. 저렴한 면 소재를 쓰시는 경우에는 보풀이 일어나거나 먼지가 나거나 그리고 축률, 이렇게 줄어드는 축률이 생기는 특징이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 실제로 사용을 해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저는 <laughs> 만져보면 알긴 아는데 실제로 사용해봐야 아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클래시코의 경우에는 얇은 실을 사용을 하고 있고 워싱 가공을 넣어서 지금 제가 한 3년 이상 사용하고 있는데 보풀은 전혀 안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먼지도 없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테클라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사용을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실용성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테클라와 저희 호텔이불 두 제품을 동일하게 자연 소재 특성상 세탁 시 약간의 주름이 생길 수가 있어요. 면이불 자체가 약간 주름이 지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그 주름 말고 워싱 가공을 하면 자연스럽게 잔잔한 주름이 생기는 편이에요. 이 부분이 자연스러운 멋으로 느껴질 수 있는 분들에게는 장점이 될 수 있고, 사용하시면서 또 조금씩 이게 펴지거든요. 그래서 관리 방법 또한 자연 소재의 이불은 동일하게 세탁 시 섬세 코스를 사용해 주시고 중성 액체 세제를 사용해 주시고요. 좋은 면을 사용하실 때는 건조기는 웬만하면 돌리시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건조는 면수가 높은 호텔 이불이 조금 더 빠른 편인 것 같기는 합니다. 마지막으로 두 제품의 가격대는 테클라 이불 커버는 오가닉 면 소재로 만들어진 만큼 다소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슈퍼 싱글 기준 24만 원 정도, 그리고 퀸 사이즈가 39만 원 정도고요. 베리웜 프리미엄 클래시코 호텔 이불은 현재 기준 슈퍼 싱글 사이즈가 12만 9천 원, 그리고 퀸 사이즈가 15만 9천 원, 한정으로 나오는 라지 킹 사이즈가 19만 9천 원입니다. 우선 가격대 메리트는 비교가 정확히 되는 것 같네요. 정리를 해보자면 테클라 제품은 자연 친화적이고 심플한 디자인과 예쁜 컬러감 패턴으로 감성적인 느낌이 뿜뿜 충만해서 포인트 인테리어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디자인에만 신경 쓴 브랜드들도 정말 많은데 테클라는 소재도 좋은 소재를 사용한 편이고요. 브랜드 가치도 높기 때문에 좋은 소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호텔식 침구인 베리웜 클래시코 라인의 경우 컬러감이나 디자인 부분은 매우 미니멀한 편이지만 원단 소재 자체에 올인함으로써 마치 호텔에서 자는 것과 같은 쾌적하고 깨끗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가격대에 대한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이러한 의미로는 또 좋은 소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침구의 가치는 무엇인가요? 브랜드? 편안함? 디자인? 가격? 모두 중요한 요소일 것 같은데요. 오늘의 비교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좋은 이불은 좋은 잠으로 우리를 안내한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소재의 이불을 덮고 하루 동안 수고한 나에게 품격 있는 휴식을 선사해주세요. 나에게 하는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가능한 선에서 답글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모르는 부분은 모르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아는 선에서는 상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깊은 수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친구를 속옷처럼 만드는 여자, 친구 만드는 여자 김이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